비트코인 잘 오르다가 힘이 빠지고 있어서 여기서 가격이 크게 빠지지는 않을지 걱정하셨던 분들이 이번 주 내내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 하락에 대한 관점, 상승에 대한 관점, 각자 다른 관점들이 좀 많이 갈리는 구간이기도 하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좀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이었다, 이렇게 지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추세는 확실히 상승을 그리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알트코인들이 좀 오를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여전히 상승 추세가 지속될 거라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왜 알트코인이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나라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된 알트코인만 하더라도 백 개가 넘습니다. 이 안에서 내가 매수할 코인 혹은 매수한 코인이 오른다면 좋겠지만 대부분은 반대로 가죠. 지금 시장에서 상승할 코인을 보는 관점, 그리고 최고점 매도가는 어떻게 판단해야 하는지 이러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봉으로 차트를 확인해 봤을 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하는 것은 거래량이죠. 볼륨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가, 이 부분을 좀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가격이 위아래로 움직일 때는 무조건 거래량부터 체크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죠. 자, 하나의 패턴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지금 봤을 때 두 개의 고점, 하나의 저점이 평행이 되었고, 제가 말씀드렸던 백구 케이 구간을 다시 한번 뚫어주면서 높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요 패턴, 이게 상승 패턴인데 채널 하방에서 지지하는 구간, 장기 이평선을 뚫지 못했던 구간에서 지지 후 다시 강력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이게 이제 백칠 케이 구간 때부터 형성되어 있던 매수 오더블록이 힘을 받으면서 백십일 케이 구간까지 무난하게 올라와줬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결론, 비트코인은 여전히 상승 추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비트코인을 항상 이렇게 분석해드리는 이유는 모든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즌을 결정짓는 것도 비트코인이 오르냐 내려가냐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의 가격이 결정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지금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영상 시작과 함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코인 정말 예사롭지 않습니다. 코인은 항상 흐름을 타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지금 차트를 보시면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 단기적인 조정이 이뤄지고 있는 거죠. 최근 또 매도세가 갑자기 사라지면서 매수세가 붙었습니다. 과연 이 모든 게 우연의 일치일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번 불장을 대비해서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이 코인의 정체는 펜들코인이었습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나에게 수익을 안겨주는지, 이게 중요하단 말이죠. 자, 그럼 오늘 불장에 맞춰서 가져온 코인인 만큼 철저한 분석을 통해 앞으로의 전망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정확하게 채널 상단 부분에서 변곡점을 뚫어줬죠. 전고점 구간을 우습게 돌파해주면서 장기 이평선의 상향 되는 캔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펜들코인의 가격은 오천 원에서 오천백 원 구간을 횡보 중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지금은 이 오천백 원 구간 저항 구간을 자, 다시 한번 뚫어주느냐, 아니면 이대로 저항 구간을 뚫지 못하고 자, 일 차 지지라인인 천팔백 원 구간까지 뚫고 내려가느냐, 자, 우리는 이 부분을 유의 깊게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피오씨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구간 오천오백 원 선에서 기관들이 이제 매물대를 던지기 시작했는데, 자, 거래량은 어떻죠? 자, 거래량은 계속해서 줄어들었죠. 그런데도 가격이 계속해서 내려갔었던 이유, 자, 세력들이 매수세를 보면서 물량을 시장가에 조금씩 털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연이은 하락이 계속해서 나와줬던 건데요. 자, 하지만 최근에 기관 매집봉이 출현하면서 다시 한번 가격을 끌어올린 겁니다. 피오씨가 가장 많은 이 구간대에서 물량을 털어낸다면 상식적으로 가격을 계속해서 떨어뜨려야겠죠. 그래야 다음번에 가격을 올릴 때 수익을 더 많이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세력들이 목표로 설정해둔 금액까지 떨어뜨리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력들의 매집봉이 출현했다는 건 세력들이 생각한 목표가가 바로 이 부분이었다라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다면 고작 팔 퍼센트 수익을 내려고 그동안 그렇게 많은 물량을 털어냈느냐? 당연히 절대 아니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조만간 이 펜들코인이 다시 한번 오천백 원 구간을 뚫어주는 상황이 나올 거거든요. 자, 그럼 그때 이 펜들코인의 가격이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이 부분을 좀 말씀드려야겠죠. 자, 펜들코인 이번 불장의 신호탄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심상치 않다라는 거 차트를 통해 말씀을 드렸고요. 펜들코인 하나만 매수 잘해도 우리들이 코인에 투자하던 인생 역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최고점이 조만간 나와줄 건데 이 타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펜들코인 하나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타점 공유받는 방법은 생각보다 너무나 간단한데요. 자, 오늘 제가 펜들코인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이렇게 댓글란에다가 링크 하나를 고정시켜 둘 건데요. 요 링크를 클릭하시고 칠 번을 보내주시면 펜들코인의 진입 타이밍, 최고점 매도가까지 모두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링크 클릭하면 사실 별거 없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일 번 란에다가 칠 번을 적으시고 지금 코인을 투자하고 있는 방법들 선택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해당 질문에 맞춰서 성심성의껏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지금 내가 어느 코인에 관심이 있는지, 왜 관심이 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면 그 상황에 맞춰서 제가 분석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에게 커리큘럼을 제공해드리니까 이 부분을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리플이란 코인이 좋아 보여서 내가 백만 원을 투자했는데 내가 산 이후로 계속 내려가네. 그럼 이 리플을 계속해서 갖고 있어도 되는지, 혹은 지금 당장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다른 예로 이더리움이 뭔가 좋아 보여. 지금 당장 매수를 하고 싶은데 지금 내가 들어가도 되는지 혹은 들어가면 안 되는지, 이러한 분석을 여러분들에게 그 상황에 맞춰서 공유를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에 관심이 있는지 이 부분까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다 적으셨으면 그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펜들코인의 진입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펜들코인을 추천한 만큼 저 또한 펜들코인 매수했고요. 조만간 진입 타이밍이 한 번 더 나와줄 건데 그 상황에 대비해서 삼억 팔천만 원 정도 현금을 마련해 놨고요. 뭐 다른 코인 유튜버들 보면 리플 지금 당장 매수해야 돼요, 이더리움 매수해야 돼요 라고 말하지만 본인이 실제로 매수를 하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저는 제가 보는 관점이 정확하다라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고요. 현재 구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팔지 않았죠. 폭등 타이밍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서둘러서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자, 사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이미 소통방에서 한번 제가 공유를 해드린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모여있는 요 소통방에서 공유를 받으셨다라는 겁니다. 제가 시장이 안 좋을 땐 항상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코인들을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하지만 지금처럼 시장이 이렇게 좋을 때는 하루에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분석을 우리 구독자님들이 계신 요 소통방에서만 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몇몇 악질 유튜버들이 제가 한 분석을 가지고 금전을 요구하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는다는 점, 만약 금전을 요구한다면 저를 사칭한 사기꾼이니 이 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악질적인 사기꾼들을 걸러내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계신 소통방에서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까지 제가 코인으로 벌어들인 돈이 칠십삼억 좀 넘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비트코인, 리플, 이더리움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항상 단타를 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번에도 펜들코인 역시나 단타로 진행을 할 거고요. 불장에 대비해서 단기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 추가로 매수할 시드까지 마련해놨습니다. 불장이 코앞까지 다가왔기 때문에 서두르셔야 한다, 요 말씀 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지금 펜들코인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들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제 생각보다 영상이 길어졌는데요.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